아까 전에 둘이 컨텐츠 회의를 했어요.
그래.
라디유가 본인 유튜브에 내가 너무 안 나왔다, 둘이 같이 찍을 걸 찾아보자 하길래 마침 제가 보던 영상이 있거든.
그래.
인정협회에서 인정받기 컨텐츠를 보고 있었어요.
아, 대체 인종협회가 뭐냐고.
열여섯 시간 동안 그 양손 둔기로 점프 공격만으로 말레니아 잡기, 그거를 하고 싶었는데 라디유가 그걸 하지 않겠다, 나는 이런 식으로 게임을 하지 않겠다.
아, 무엇인가.
아니 좋잖아. 열여섯 시간 동안 점프 강공격으로만 보스 잡기 얼마나 재밌어.
아, 그니까 그 열여섯 시간이 깰 때 동안에 그 수치지. 내가 열여섯 시간 넘어서도 할 수 있다는 거 아니야.
난 이거 좋다고 생각한다니까. 왜 싫어하냐니까. 이게 맞는지 아닌지 그, 어? 그 결판 낼 수 있는 방법이 있잖아. 이 가위바위보 떠 그냥.
아, 무슨 가위바위보를 또. 야, 와.
그러면 엘들린 피브이피를 뜨자고 들어오라니까.
아, 엘든링 피브이피는 네가 잘하잖아.
원래 승자가 모든 것을 결정하는 거야. 이 세상은 힘으로 결정돼.
내가 왜 지는 싸움을 해야 되는 건데.
아니 그래서 아까 전에 말했잖아.
지는 싸움 말고 당당한 걸로 하자.
듀얼 하자고.
뭐?
듀얼로 결정하자. 듀얼도 진다고 안 한다며. 이것도 안 해 저것도 안 해 다 안 한다면서.
야, 야, 그러면 듀얼에서 운빨 요소로 할 수 있는 거 뭐 없냐?
아니 그러니까 운으로 하면 안 되지. 실력으로 싸워야지.
왜?
그래서 난 정정당당하게 실력 덱 하잖아.
실력대 뭐?
골프공 덱이요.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정정당당하게 나도 티어 덱 들고 너도 티어 덱을 들고 오라니까.
어, 잠깐만, 야. 야, 야, 잠깐만, 잠깐만.
뭐
야, 나 니랑 겹치는 거 한 개 있어.
그러니까 골프공 덱이 겹친다는 거지. 좋아, 정정당당하게 승부다.
아, 골프공 나 예전에 하던 거 엑조디아, 엑조디아.
아 그러니까 결국 내 엑조디아랑 네 엑조디아랑 다르다니까. 아니 아까 전에 내가 분명히 말했잖아.
나 듀얼 얘기 나오자마자 끊었는데?
아니 그러니까 왜 골프공을 하면 안 되냐니까.
뭐, 뭐, 뭐. 아니, 골프공은 내가 너를 이긴 적이 없잖아.
아유 실력, 실력으로 승부를 해야지.
내 정정당당하게.
승부지 운으로 승부를 하는 게 어떻게 승부야.
아, 왜 이렇게 말이.
그럼 룰은 이거다. 엑조디아 덱이면 되는 거야. 엑조디아 덱.
그렇지, 엑조디아 덱이어야 되지.
엑조디아 덱이면 되는 거지. 오케이 확인. 들어오셈.
너 뭐 이상한 거 섞은 거 아니야? 순전히 엑조디아 덱인 거다?
엑조디아 덱이야. 엑조디아 넣었어. 아니 이제 과정이 어떻게 하든 엑조디아 나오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엑조디아인 거 맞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전개 봐줌.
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잠깐만, 이거 한 턴에 끝내지 않으면은 얘 지금 뭐 헛짓거리 했을 것 같은데. 화이팅! 어?
끝까지 봐야 돼. 중간에 이거 막 다른 거다 이러면 안 돼. 결과적으로 엑조디아 나오면 되는 거야.
결과적으로?
이멀전시 사이버를 발동.
이멀전시 야, 야, 잠깐만, 야.
드라이트론 베날파를 페로. 말살의 지명자 발동!
말살의 치명자?
엑조디아를 밴한다.
뭐? 야, 잠깐만, 야, 엑조디아, 어?
엑조디아 넣었잖아. 나왔잖아. 지금 제외당했잖아.
잠깐만, 아이, 잠깐만, 야!
엑조디아 나왔었잖아. <laughs> 과정이 어떻든.
엑조디아!
아 그러니까 <laughs> 나오면 되는 거라며.
때마다 근데 이거 어떻게 인정이야?
엑조디아 나왔잖아.
어?
출근했는데 뭐가 문제야. 아 출근하고 저 월차 쓸게 하고 갔는데.
야, 나온 거, 야, 이거 나왔다고 표현, 아, 잠깐만, 난 이거 너무 부당하다고 막, 이거 아니야, 이건 인정이야.
아 내가 그만할 거라 했지 니가. 아니 나 엑조디아 나왔잖아.
아, 왜 딴 걸로 하자고.
그럼 그거다.
아, 이건 꽤 좋은데, 뭐?
아 내가 엑조디아로 이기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엑조디아로. 아 아까도 말했지만 중간에 뭐가 나오고 그런 거에 불만을 가지면 안 돼 대신.
엑조드 파이어로, 뭐?
아 엑조드 파이어
설마.
아니 이게 뭐냐고!
어, 엑조디아 나왔잖아. 결과가, 결과가 나왔잖아. 과정이 어떻든.
진정한 엑조디아 덱을 추구하는 사람으로서 저런 가짜 엑조디아 덱은 인정협회에서도 인정 못해!
아니야, 인정협회에서 이거는 개추드립니다 하고 인정한다니까?
아! 우연에서 나오는 것! 그게 진짜 엑조디아거든?
아니, 우연에서 나오는 게 어떻게 엑조디아냐. 아, 그러면 인정협회에서 인정하는 방식 운으로 하자고?
완전히. 되지 않겠냐?
그러면은 엑조디아 넣고 나머지 사십 장 다 노멀 카드로 채워와. 룰은 그거다. 소환 금지다.
와.
무조건 뽑기로만 엑조디아 다 모아야 된다. 그러면
아니 내가 말했던 건 이건 아니긴 한데 왜 이렇게 넌 중간이 없냐?
조커 뽑기.
야 잠깐만, 이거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잠깐 이거 내, 내도 되는 거지?
턴 넘겨. 그냥 턴 넘-, 아, 소환하면 안 됨. 턴 넘기셈.
소환 안 된다고? 넘겨 넘겨!
그냥 <laughs> 넘겨서 드로우만으로 뽑아야 됨.
계속 넘겨. 알아서 알아서 알겠어.
아, 왼쪽 팔! 나 팔 나왔다.
할 수 있어. 카드를 믿어. 카드를 믿는 나를 믿어.
아, 칼날 고문기계. 씨, 누구세요?
어느 쪽이지? 오른쪽? 아니 왼쪽? 아니 역시 왼쪽인가? 아니 잠깐. 내가 오른쪽을 뽑을 것처럼 하다 왼쪽을 뽑을 거라고 생각할걸?
아, 떴다! 오른팔, 왼팔 다 떴다.
나 길고 외로운 싸움에서 이긴 거야!
드로우.